빛의 덫, 청년층 금융위기의 실상. 청년 금융위기의 첫 시작은 학자금 대출로부터 시작됩니다. 대학 등록금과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 수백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의 빚을 지게 됩니다. 졸업 후 취업에 성공하더라도 초임이 낮아 이자만 갚다가 원금은 그대로 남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취업에 실패하면 빚은 이자를 불려가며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청년층은 대기업보다는 계약직, 파트타임, 프리랜서 형태로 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용이 불안정하다 보니 소득이 들쑥날쑥하고 안정적인 저축은커녕 생활비 충당도 빠듯합니다. 이 때문에 부족한 현금 흐름을 신용대출, 카드론, 현금 서비스 등으로 메꾸게 됩니다. 빚은 또 다른 빚을 불러오고 이 과정에서 신용점수는 점점 깎입니다. 부모로부터 독립해 살기 위해서는 월세, 보증금 대출이 필수입니다. 최근 전세난과 월세 급등으로 청년들은 월 수입의 절반 이상을 주거비에 쏘아 붓습니다. 적은 소득으로 생활비와 대출 상환을 모두 감당하기 어려워지고 결국 다시 빚을 지게 됩니다. 카드값 결제일이 다가오면 다른 카드로 현금 서비스를 받아 막습니다. 1금융권 대출이 막히면 2금융권으로 향합니다. 이자율은 10%, 20%를 훌쩍 넘고 갚지 못하면 연체가 발생해 법적 소송이나 신용불량자로 전락하기도 합니다. 만성적인 빚 스트레스는 우울증, 불안장애, 무기력감으로 이어집니다. 장기적인 인생 설계, 결혼, 출산, 창업, 내 집 마련은 꿈도 꾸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버티는 데 급급해집니다. 결국 청년층 빈곤의 고착화라는 사회적 문제로 확대됩니다. 청년층의 금융위기는 단순한 개인 부주의가 아니라 구조적인 고용불안, 주거비 상승, 학자금 대출 등으로 촉발된 사회적 문제입니다. 빚은 단순한 경제적 부담을 넘어 삶 전체를 갉아먹는 덫이 되어버렸습니다.